수능생 여러분들은 노력에 노력에 노력을 또 더 해야 돼. 그래야지 본인들이 한 만큼의 결과치를 좀 뽑아낼 수 있어요. 그냥 원래 내가 머리가 좋고 내가 공부를 잘한다고 하더라도 좋아요, 구독, 댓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만신해연신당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이제 닭띠분들 차례인데, 물론 뭐 이분들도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네. 음, 음. 네.
근데 전체적으로 운세에 좀 변동이 좀 있는지만,
네. <laughs> 슬프지만 우리 닭띠 여러분들, 어, 우리 닭 잡는단 말이 있잖아요. <laughs> 닭 잡는다는 말이 있는데, 어, 우리 닭띠 여러분들 정말 삼재 아닌데 왜 이렇게 힘들까?
네,
특히 제가 조금 꼽아드리자라고 하면 닭띠 중에 을유생, 기유생, 신유생 요렇게 세 개의 닭띠, 어, 나이대는 좀 많이 조심을 하셔야 돼요.
음, 나이대,
을유생은 일단 열아홉 살이 되세요. 근데 열아홉 살이면은 이제 아홉 수도 걸렸어. <laughs> 아홉 수도 걸렸고, 자, 올해 수능을 앞두고 계신 고삼이잖아요. 그리고 고삼 수능생 어머님들, 수험생 어머님들, 아버님들, 부모님들이 참 고생이 많을 것 같아. 우리 닭띠가 머리는 참 비상하나 그만큼 노력한 만큼 빛을 다 발하지 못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우리 수능생 여러분들 진짜 힘내라는 말을 해드리고 싶고, 정말 우리 요번에 닭띠 수능생 여러분들은 노력에 노력에 노력을 또 더 해야 돼. 그래야지 본인들이 한 만큼의 결과치를 좀 뽑아낼 수 있어요. 그냥 원래 내가 머리가 좋고 내가 공부를 잘한다고 하더라도 어, 내가 알고 있는 답도 어이없게 틀릴 수도 있는 형국이니 어, 조금 신경을 더 많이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어, 특히 우리 부모님들이 조금, 음, 우리 수능생, 어, 자녀를 두신 우리 부모님들, 어, 신경을 좀 많이 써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보약이라도 한 첩 해주세요. 음. 삼월달, 오월달, 구월달에 태어나신 분들, 어, 을유생 열아홉 살 중에서요. 열아홉 살 닭띠 분들 중에서 삼월, 오월, 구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유독 조심히 하셔야 될 게, 좀 더 신경을 쓰셔야 될 게, 늦잠 자면 안 돼요. 수능날. 절대로 늦잠 자면 안 되고 전날 컨디션 잘 생각해야 돼요.
음,
벼락치기 한다고 날 새고 공부하실 필요 없어요. 그 전에 공부 좀 더 많이 해놓고 예습 복습 더 많이 해놓으시고 수능 전날 컨디션 조절 잘 하셔야 돼요. 재수 없으면은 수능날 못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 응. 어? 길 막혀가지고 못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지각하는 수도 생겨. 그러면은 또 재수라는 걸 또 봐야 되겠죠? 그런 경우 안 생기게끔 컨디션 조절을 좀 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의료생 십구 세, 열아홉 살 닭띠 여러분들, 수험생을 앞두고 계신 자녀를 가지고 계신 어머님들, 아버님들, 어, 어떻게 보면은 조금 도움이 필요하시면은 도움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으니, 어, 언제든 네, 필요하시다라고 하시면, 생각이 드시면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도움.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